마태복음 14장 15장의 대조적인 장면, 첫째는 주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가 주님을 따라서 물 위로 바다 위로 막 걸어가다가 막 물결이 밀려오는 걸 보고 막 빠져서 주님 살려주세요. <laughs> 그랬을 때 주님이 야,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그런 장면이고, 하나는 그 마태복음 15장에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이 나왔는데 딸이 귀신 들렸으니까 고쳐주세요 그랬을 때 주님이 야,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던지는 게 마땅치 않다. 그랬는데 이 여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 옳습니다. 그렇지만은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 주님이 그 얘기를 듣고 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아, 이 이방 여인은 막 주님께 큰 칭찬을 받고 그 소원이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요, 이 믿음의 세계라는 게 첫째는 그 교회 잘 다니는 사람들이 믿음이 좋을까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믿음이 좋을까요? 이거 모르는 거예요. 이거. 유대인들 막 그 하나님을 제일 잘 믿는다는 사람 중에 수제자인 베드로는 야, 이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냐? <laughs> 예수님께 혼난 거고, 이 전혀 뭐 이런 그 믿음이 없다고 하는 이방 여인한테는 아, 여인아 네 믿음이 크다. 그 비슷한 장면이 8장에 그 백부장이 나와서 쓸 때 주님 뭐라 하셨어요? 이야, 이스라엘 중에 수많은 수백만 명 가운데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이 이방인인 백부장이 믿음이 제일 좋구나. 아, 그날에 그 심판 때 동서로부터 수많은 이방인들이 와서 천국에 앉을 것이지만은 너희들 잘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은 지옥이야. <laughs> 지옥 갈 가능성이 많어. 이런 말씀 예수님이 하셨거든요. 오늘 14장 15장 말씀도 제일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 거꾸로 믿음이 적을 수 있고, 전혀 교회 한 번도 안 나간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믿음이 좋을 수도 있다. 이러한 그 경고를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런 생각, 두 번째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아니 뭐 아무리 그래도 뭐 이방인을 개 취급하는 건 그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기분 나쁜데요? <laughs> 우리도 이방인에 속하잖아요. 유대인들과 이방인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는 그 여인이 그런 좋은 대답을 하고, 그리고 큰 믿음을 고백하고 그걸 다 내다보신 거예요. 주님이 사복음서를 주의 깊게 읽어가면 주님은 사람들 마음을 다 아셨고 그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아셨거든요. 심지어 베드로가 뭐 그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거를 닭 울기 전에 내가 <laughs> 세 번 다 아셨잖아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할 건가를 다 아셨어요. 무슨 사람 속에는 마음도 다 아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 여인이 그런 믿음을 고백하고, 그 정말 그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칭찬받는 믿음의 여인이 이런 것을, 이방인들이 정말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더 믿음이 좋을 수도 있다, 이런 걸 보여주시려고 주님이 그렇게 유도하신 거로 저는 생각하거든요. 하여튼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 믿음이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 거 조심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 없는 걸 불쌍히 여겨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그게 이제 조금 이따 마태복음 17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우린 정말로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정말 우리 주님이 얼마나 정말 모든 걸 아시는 주님이잖아요. 그죠? 예. 주님 앞에 숨길 게 없다. 숨길 수 있는 게 없다. 내 자신을 돌아볼 때, 내 자신이 이런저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잘 깨닫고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예, 효자일수록, 저는 정말 너무 불효자입니다 그런다는 거고, 그죠? 불효자일수록 내가 무슨 불효자예요 <laughs> 이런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인격의 문제인데, 정말 좋은 신앙 인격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정말 내가 맨날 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맨날 서운하게 해드리는구나, 그렇게 되는 거고, 정말 못된 신앙인들은, 내가 제일 잘 믿는데 <laughs> 목에다 힘주고 너희들 왜 안 믿어? <laughs> 너희들 지옥이야, 나만 천국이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우리는 늘 나는 뭐 지옥에 가도 천번 만번 갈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뜻을 깨닫고 주님 뜻대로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늘 앞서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게요, 제가 이제 신앙생활 한 40년 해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목회도 한 거의 뭐 15년 넘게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연구를 해보고 보니까 진짜 그래, 진짜. 예? 진짜 그렇더라고. 교회에서 제일 잘 믿는 사람들이 제일 못 믿어. 거꾸로 믿어. <laughs> 이게 무서운 일입니다. 만약에 이 무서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무서운 얘기. 현실이 뭐 교황, 아니 교황 할아버지, 예? 그 총회장, 뭐 노회장, 뭐 당회장, 뭐 이런 할아버지들이 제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본다면 어떻게 보면 뭐 예수님의 눈으로 본다면은 제일 못 믿어. 제일 거꾸로 믿어. 거꾸로 믿는 거니까, 거꾸로 믿는 거니까 제일 문제가 많은 거죠. 오히려 안 믿는다는, 아예 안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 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 그러잖아요. 우리 그 15장에서 주님이, 야, 저희들 바리새인들, 너희들 유대인들 중에서 제일 잘 믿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거든요. 너희들은 소경이 되어서 소경을 인도하는구나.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그러신단 말이에요. 정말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뭐 소경들. 예수님이 하나님인 거를 모르면서 그 신앙생활 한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구약은요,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 올 거를 그 미리미리 조금씩 얘기했는데 구약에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는 1000분의 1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은 신약에 비하면 가치가 1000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신약은 구약의 1000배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신약에 하나님의 본마음, 하나님의 참마음, 하나님의 본체, 본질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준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본마음, 참마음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신약을 1000배의 가치를 두고 신앙생활을 해야죠. 아멘이죠? 그런데 그런 거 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뭐 뭘 믿는지 몰라. 교황이라고 하면서 뭐 총회장이라고 하면서 뭘 믿는지 모른다고 하는지 몰라. 이 가나안 여인이나 백부장이 칭찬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어요. 백부장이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구나, 그걸 알았어요. 우주의 총사령관이 이 땅에 오셨네. 한 말씀만 하면 되겠네. 아, 그걸 알았어요. 아, 이 가나안 여인도 그거 알았어요. 아, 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떡 부스러기만 먹어도 <laughs> 내 딸이 낫겠나이다, 이걸 알았어요. 아, 예수님을 안 거예요.
예수님이 태양과 같은, 비유하자면은 뭐 모세, 뭐 그 엘리야, 뭐 이런 사람들 기껏해야 보름달이나 별에 지나지 않는데, 구약에 나오는 뭐 그 구약에 나오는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뭐 다윗, 솔로몬이 위대한 사람이라고 하는가요? 아이고, 객관적으로 보면 우리가 공부를 해보면은 공자, 맹자, 석가만 못해요. 그 노자 이런 사람, 뭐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만 못해요. 아브라함 너무 문제가 많아요. 모세도 문제가 많아요. 네. 그런데 그걸 뭐 그렇게 믿는 거는, 구약을 믿는 거는 이거는 차라리 유교나 불교나 도교를 믿는 건 뭐 못해요. 유대교는 유교나 도교나 불교만 못해요. 그런데도 그거를 구별을 못하고 여전히 구약을 가지고 춤추고 구약하고 신약하고 똑같이 예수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는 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는 찬란한 태양과 같은, 태양하고 달하고 별하고 비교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태양이 찬란히 떠올랐으면 태양 앞에 나와서 아, 태양이 떠올랐으니까 환하고 밝고 좋구나, 태양 속에 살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걸 아직도 그 2000년 내내 뭐 제일 잘 믿는다고 하는 막 날고 뛰는 신학자, 교황, 뭐 <laughs> 목사들이 이것도 아직 구별 못하고 있어요. 이런 걸 보면은 정말 누가 제대로 믿느냐. 구약을 믿는 거는 유대교인데, 유대교의 도덕적 수준은 유교나 도교나 불교만 못해요. 소크라테스만 못해요. 뭐 유대인들이 뭐 아브라함이 제일이다 생각하고 뭐 모세가 제일이다 생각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아브라함이나 모세, 다윗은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동양의 그 누구예요? 하은주, 은나라의 그 마지막 왕인 주왕을 물리치고 주나라를 세운 주문공이나 주무왕을 이런 정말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백성들을, 불쌍한 백성들을 그 포악한 왕에서부터 살려주기 위해서 한 그런 일들을 보면은, 아, 이건 정말 위대한 사람들이. 아, 그 석가모니도 얼마나 위대한지 몰라요. 소크라테스도 얼마나 위대한지 몰라. 아, 이게 기독교인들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제일이라고 생각하고 맨날 목에다 힘주고 다른 종교 이방인들 막 우습게 알죠? 그거 아주 못된 생각이에요. 제가 볼 때. 그건 단적인 증거가 뭐예요? 마태복음 14장에 수제자 베드로, 야, 너 왜 의심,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냐? 하고 주님 책망하셨는데 15장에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 주님 뭐라고 했어요? 아, 여인이여 네 믿음이 크다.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될지 한번 정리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그 구약에 숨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의 그 1000배, 구약에 하나가 있다면 예수님은 1000배를 생생하게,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뭐 구약은 별이나 달이 뜬 거고 신약 예수님은 태양이 뜬 것이다. 아멘이죠. 태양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태양이신 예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태양이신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서 정말로 우리 마음속에 찬란한 태양, 완전한 태양, 의의 태양, 칠태양, 예수님을 모시고 정말로 빛 가운데, 완전한 빛 가운데 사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죠. 이 땅에 뭐 모든 건요 불완전하고 일시적이고 그림자 허상에 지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만이 완전하고 참되고 강력하고 풍성하고 충만하고, 아멘이죠. 영원하고 참된 실체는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과 영생만 참된 실체다. 이것을 믿고 그 영생 천국을 앞당겨 살고, 그리고 마침 이 영생 천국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기독교 운동은요 지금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기독교 운동을 제대로 하다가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